이곳에 왜 유기가
바람과 안개의 기운이 뒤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만
위험을 조심하세요.
고착된 녀석들이 안개로 민낯을 벗겨주마. 언제까지
구림이 제어하지 못하는 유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요괴 따위에게 질 수는 요괴가 이렇게까지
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자연의 기운이 남아있군요.
제가 무슨 짓을.
잘 이용한다면 큰 도움이 될 것. 바람의 힘을 이용...
안개신의 기억과 사라져 주십시오.
이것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이 나눠진 느낌이군요.
삶은
그가 하는 행동에 집중하세요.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이대로라면 제게 공격하실 것입니다.
죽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모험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
미로 같은 삶에서 벗어나 보십시오. 죽음만이 탈출구가 되어줄 겁니다.
이곳을 죽음으로 덮으려 하고 있어요. 저 죽음을 생명으로 덮는다면 모험가님이 위험하겠지만 죽음이 있는 곳은 역시 위험해 보여요.
균형을 맞추겠습니다.
공간이 바뀐 것 같군요.
무너질수 나는 신.
모험가님, 원더가 갑자기 즐거워하는데... 아! 비의 힘이 충분히... 부서지고 깨진 공간도 타들어가는 열기. 스스로 괴로워하며 저항하는 동시에 구조물이 녹아내린 곳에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침착하세요. 저 꿈의 파편은 열기를 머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잘 활용한다면 전투에 도움이 될 겁니다.
놀랍군요. 이 정도의 열기라니. 원더가 아주 강력한 열기 속에 있어요.
안녕, 반가운 손님들. 바쁘게 뛸 준비됐어?
조심하세요. 따가운 전류의 기운이 전장에 가득 차 있어요.
다들 하나, 둘, 점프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거 재밌다. 한 번 더 할까 보지? 진짜 번개가 뭔지 보여줄게. 왼쪽! 거짓말이었어.
다이앤이 자신을 중심으로 번개의 힘을 방출하려고 해요. 다이앤과 번개 사이의 작은 틈을 노리세요.
내 구름에라도 숨어봐. 어때? 나는 포근해?
다이앤이 방출하는 번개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복수의 이름, 네 목숨을
이것 좀 봐! 나! 이것 좀 봐! 샷! 다들 하나, 둘! 여기야! 샷! 짜릿한! 내 춤이 증명됐지. 이번엔 어떤 친구를 불러볼까? 짜릿한 한방! 공연을 즐기라고! 공연을 즐기라고! 공연을 즐기라고! 지금부터 파티를 시작하지! 다들 하나, 둘! 저기야! 점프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모여봐! 다들 하나, 둘!
좋습니다. 조화의 기운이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희생당한 신수들을 깨어난 숲에서 다시 만나기를.